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임영웅님에 관련하여 좀 반가운 소식 위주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굉장한 소식인데요. 이제 케이비에스에서 나훈아님이 콘서트를 했죠. 그때 무대 연출을 하신 분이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글을 올렸습니다. 이에 대한 소식 전달해드릴 거고요. 또 엠엠에이 시상식 소식, 또 그 이외에도 다양한 소식 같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은하스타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나훈아님이 케이비에스에서 단독 콘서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나훈아님이 시작을 했고 그 이후에 심수봉님 그리고 이제 임영웅님이 바통을 이어받아서 영광스러운 콘서트에 좀 참여를 하게 됐는데요. 나훈아 콘서트에 이제 무대 연출을 하신 분이 인스타그램에 글을 올렸습니다. 내용을 자세히 보겠습니다. 좋은 일이 생겼어요 하고 이렇게 스마일 표시 있고요. 케이비에스 송년 특집 We Are Hero 임영웅 무대 중에 한 파트를 담당하게 되었어요. 큰 무대라 신경도 많이 쓰이고 할 일도 많지만 작년에 했던 대한민국 어게인 나훈아 무대처럼 멋지게 작품 하나 또 만들어 봐야죠. 인치님들 기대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글을 달았습니다. 글 내용에서 알 수 있듯이 지금 이 분이 나훈아 콘서트 때 참석을 했었고 이번에 이제 임영웅님의 콘서트에도 좀 무대의 한 파트를 맡게 됐다라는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케이비에스 송년특집 임영웅님의 We Are 이제 히어로 무대 같은 경우는 정말 최고, 최대의 무대를 꾸민다고 케이비에스 측에서 언론에 공식 발표를 했는데요. 은하스타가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일만 개의 타일을 이용해서 거대한 엘이디 전광판을 전면에 배치를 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많은 이제 인력이 동원을 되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이제 케이비에스는 잊지 않고 나훈아 콘서트 때 담당을 하신 분을 이제 초빙을 해서 좀 맡긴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분도 굉장히 영광이라고 밝혔어요. 큰 무대라 신경도 많이 쓰이고 할 일이 많지만 이라는 대목을 보면 딱 느껴지죠. 또 큰 무대라고 하고 옆에 이렇게 큰 게 운동장 이모티콘이 좀 있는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래 비장한 각오가 있죠. 작품 하나 또 만들어 봐야죠. 이제 이분이 이제 임영웅님의 이제 케이비에스 단독 무대에서 이제 굉장한 활약상을 보여줄 것으로 좀 기대가 되는 대목입니다. 이렇게 임영웅님의 단독 콘서트가 정말 하나하나 베일이 벗겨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선곡에 대한 얘기 조금 나왔고요. 또 무대를 어떻게 꾸밀 것이다 라는 거 나왔고요. 또 이태현 씨피가 방송에 나와서 직접 얘기를 했죠. 임영웅 본인이 굉장히 지금 열의에 차 있고 또 나훈아님과 심수봉님에 비해서 젊기 때문에 더 열정적으로 공연을 하지 않을까 싶다. 또 본인이 다양한 장르에 도전을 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우리도 적극적으로 의사를 받아들여서 다양하고 새로운 여태까지 보지 못했던 무대를 꾸밀 것이다. 뭐 이렇게 호언장담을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자료들이 지금 뒷받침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엄청나게 지금 무대에 크게 꾸민다고 얘기를 했고요. 또 이렇게 무대를 담당하게 된 분도 이렇게 인스타그램에 좀 포부를 밝힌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자꾸 회자가 되는 이유는요, 이제 많은 분들이 그만큼 임영웅님의 단독 콘서트에 좀 주목을 하고 있다라고 좀 볼 수 있죠. 임영웅님의 이제 가수로서 입지를 좀 알 수 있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케이비에스 단독 콘서트 끝나면 이제 임영웅님의 위상이 한껏 더 올라갈 거예요. 더 좋은 건 이제 시청률 좀 최고점을 찍는 거겠죠. 연말이라 다들 바쁘실 텐데요. 되도록이면 좀 본방 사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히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그러면 나훈아님 콘서트를 보면 임영웅님의 이제 무대도 어느 정도 예측을 좀 해볼 수 있는 상황이 되겠죠. 나훈아님 콘서트 무대를 좀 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다양한 무대들이 있는데요. 좀 크게 크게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처음 화면 보면요, 이렇게 날개가 있어요. 천사를 뜻하는 좀 그런 무대인 거 좀 알 수 있습니다. 뒤에 이제 전광판이 쫙 이제 배치가 돼 있는 거예요. 나훈아님이 중앙에서 손을 쫙 벌리고 있죠. 또 다른 무대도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뒤에 이제 나훈아님 콘서트 같은 경우는 비대면으로 진행이 됐기 때문에 이제 전광판에 실제로 이제 응원하는 팬분들의 이제 얼굴과 이렇게 응원하는 모습이 좀 고스란히 좀 담겨 있는 걸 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또 다음 화면을 보겠습니다. 이건 이제 바다를 좀 표현을 한 그런 상황이에요. 앞에 보면 연기 같은 이제 좀 특수효과를 볼 수 있죠. 또 앞에 배가 보입니다. 거기에 이제 많은 이제 분들이 좀 타고 좀 분위기를 연출을 하는 걸 알 수 있고요. 이천이십 년 배 가운데 딱 있고 나훈아님이 딱 서 있는 게 지금 딱 보입니다. 지금 이게 멀리서 찍은 화면인데 엄청나게 지금 화면이 크거든요. 무대 전면을 좀 활용을 했다고 보입니다. 또 이 앞쪽을 보면요. 보이세요? 이게 지금 파도, 바다를 지금 표현을 한 겁니다. 이건 뭐 한편의 대작 뮤지컬을 보는 듯한 그런 무대 연출인데요. 지금 이거 조금 더 확대해서 보면은 지금 이렇게 보입니다. 배 보이시죠? 배 앞에 선장격으로 이제 나훈아님이 딱 서서 좀 이렇게 블랙톤의 의상을 입고 노래를 좀 부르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거 정말 초대형 뮤지컬에서 동원되는 뭐 그런 화면인데 지금 케이비에스에서 엄청나게 신경을 좀 많이 쓴 걸 볼 수 있죠. 또 다른 무대를 보겠습니다. 이번 무대 같은 경우는 나훈아님이 이제 옆에 이제 기타 하시는 분도 보이고 이렇게 안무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제 코러스 하시는 분도 동원이 됐는데요. 지금 이렇게 나뭇잎 꽃잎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 화면 이 전체가 지금 다 꽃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대 연출이 좀 장관을 이루고 있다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또 다른 화면을 보면은 이렇게 좀 도시를 꾸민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이 무대가 지금 입체감이 대단하고 옆에 보면 디테일하게 조명도 보이거든요. 이제 가로등을 좀 표현을 하듯이 조명을 좀 배치를 한 걸 알 수 있고요. 무대의 진짜 변동이 엄청납니다. 한두 개가 아니에요, 지금. 그리고 뒤에 보면은 이 안무하시는 분들도 옷을 그 상황과 분위기에 맞게 연출을 해서 노래의 배경에 맞게 이렇게 좀 우리나라의 거리를 좀 표현을 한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정말 한편의 뭐 뮤지컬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데요. 지금 나훈아님 콘서트가 이 정도예요. 근데 지금 이 콘서트에 참여를 했던 이제 무대 연출하시는 분이 참석을 했다고 말을 했고, 케이비에스 측에서도 나훈아님 콘서트처럼 이렇게 완벽한 최대의 무대를 꾸밀 것이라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지금 임영웅님의 콘서트는 지금 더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또 임영웅님은 젊고 또 뮤지컬에 대한 감각이 또 좀 있잖아요. 사랑의 콜센터에서 많은 곡을 이제 우리에게 선보였죠. 더 뭔가 풍성한 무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쩌면 여태까지 이제 임영웅님이 사랑의 콜센터나 뽕숭아학당에서 또, 또 씨에프에서 보여줬던 이런 다양한 활동들이 이번 콘서트를 보여주기 위해서 차곡차곡 쌓아온 게 아닌가라는 착각이 들 정도로 지금 굉장히 많은 것이 지금 보여질 예정입니다. 나훈아님 콘서트 같은 경우는 이십 곡 넘게, 뭐 거의 백오십 분 넘게 이렇게 혼자 하셨어요. 임영웅님도 비슷하게 이제 할 것으로 좀 발표가 났는데요. 엄청 이제 힘들 것 같습니다. 또 임영웅님은 그럼 이 케이비에스 콘서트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지금 뭐 에이에이에이, 멜론뮤직 어워드 다 준비가 되어 있고, 뭐 또 키싱하트에서 온라인 콘서트도 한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정말 목 관리를 잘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또 멜론이고 에이에이에이고 케이비에스 단독 콘서트도 다 지금 라이브로 진행이 돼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절대적으로 건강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임영웅님 잘하죠. 본인 스스로 이제 가습기라던가 또 이렇게 레몬청을 먹으면 목에 도움이 된다, 이런 것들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프로답게 잘 관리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